취업에 있어 나이 걱정 안 할 수가 없는데요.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. 첫 번째 이유는 요즘 나이 많은 지원자 정말 진짜 많습니다. 최소한 이 영상의 조회수 이상으로요. 오히려 졸업 직전 직후에 어린 분들이 더 희귀할 정도입니다. 그러니 미리 쫄지 마세요. 두 번째 이유, 의외로 회사에서 나이 많은 사람을 선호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왜 그럴까요? 하나라도 더 들어 알고 하나라도 더 경험해봤다고 보는 거예요. 또 어린 신입은 입사 후 쉽게 퇴사할 수도 있겠다고 보는 반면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으니 적어도 몇 년은 재직하겠다고 보는 겁니다. 임금 면에서도 정년까지 줘야 하는 인건비가 줄어드는 거잖아요. 걱정하시는 대로 나이가 중요하다고 칩시다. 그럼 열심히 노력해서 하루빨리 취업하시면 되죠. 어떤 회사가 내 기준의 결격 사유만 아니면 우선 입사해서 경험과 경력을 쌓아보세요. 일을 해보며 상상이 아닌 실제로 내 적성을 확인하고 조직의 한 구성원이 되어보고 월급도 받아보고 새롭게 느끼고 배우는 게 있을 겁니다. 안정감과 자신감이 생겨 취업 준비도 더 잘 됩니다. 이력 면에서도 아무것도 없을 때보다 훨씬 합격률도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나이가 중요하든 그렇지 않든 우리 행동의 변화는 없을 겁니다. 걱정 마시고 그저 해오던 걸 차근차근 해나가면 됩니다. 구독하셔서 매주 앞서갈 수 있는 정보 얻어가세요.